자, 그 다음 유형 10번으로 갑시다. 지금까지 우리가 덧셈 뺄셈 계산을 많이 연습을 했어요. 그죠? 자, 이번에는 덧셈 뺄셈을 이제 실제 생활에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문제. 자, 이것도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우리 초등학교 때도 이런 시간 문제 많이 했죠. 자, 문제 읽어보니까는 여기 나와 있는 표가 어떤 표냐? 서울이랑 다른 여러 가지 도시들과의 시간의 차를 얘기하고 있다. 그럼 시간의 차인데 보니까 웰링턴이 보니까 플러스 3이라고 돼 있지. 그럼 이 플러스 3이라는 게 웰링턴이 서울 시간보다 뭐 3시간이 더 빠르냐 느리냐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플러스 3이 웰링턴이 서울보다 뭐 3시간 빠르다 느리냐는 아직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 놨지, 문제를 읽어보니까 서울의 시각이 몇 시일 때, 서울의 시각이 오후 8시일 때 웰링턴의 시간이 오후 11시더라. 그럼 서울이 8시인데 웰링턴이 11시니까 이게 3시간 차이가 나잖아요. 그죠? 11시랑 8시, 3시간 차이 나는데 웰링턴의 시간이 서울보다 3시간이 더 빠르지. 그러니까 3시간이 더 많지, 그지? 그러면 결국은 여기 표에 있는 웰링턴에 보면 시차에 플러스 3 보이죠? 플러스 3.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은 웰링턴의 시간이 서울을 기준으로 웰링턴이 서울보다 3시간이 더 빠르다, 3시간이 더 많다 이 말이고, 그지? 그럼 멜버른도 마찬가지. 멜버른이 서울 시간보다 플러스 1이니까 1시간이 더 많다, 더 빠르다. 뭐 서울이면 0 똑같고. 모스크바에 보면은 마이너스 6이 있죠. 그 마이너스 6이라는 얘기는 모스크바의 시간이 서울 시간보다 6시간 느리다. 6시간 더 작다 이 말이야, 그지? 그래서 그 표를 이해를 하면 되고. 자, 물어보는 거는 서울의 시각이, 아, 날짜까지 있네? 5월 10일 오전 9시일 때, 오전 중요합니다. 오전 9시일 때 토론토의 시간을 구해보래요. 토론토 시간. 몇 월 며칠 몇 시냐? 자, 그럼 토론토가 여기 있네? 토론토? 그럼 토론토를 보니까는 시차가 마이너스 13 보이죠? 마이너스 13. 그럼 토론토의 시간이 서울 시간보다 13시간 느리다. 13시간 더 적다 이 말이잖아. 자, 그러면 서울 시간이 5월 10일 오전 9시인데 얘보다 13시간을 빼야 되는 거지, 그지? 근데 하필이면 오전 9시야. 아, 오전이야. 그럼 여기서 이제 13시간을 빼야 되는데, 13시간을 빼야 되는데 9시에서 13시간을 뺄 수가 없으니까, 그지? 그래서 날짜가 하루 더 앞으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빼주면은 일단 9시에서 13시를 바로 뺄 수는 없으니까 9시에서 9시를 다 빼면은 5월 10일 오전 0시가 되는데 거기서 4시간을 더 빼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날짜가 하루 앞으로 가는 거지. 5월 9일이 되고 5월 9일이 되고 그러면은 24시에서 4시간을 더 빼는 거니까 5월 9일하고 20시가 되는데 중요한 게 이때 오전이냐 오후냐, 그죠? 이때는 오후가 되는 거지. 그래서 날짜는 5월 9일이 되고 시간은 오후 20시가 된다. 이렇게. 그래서 날짜 계산, 시간 계산을 물어보는 건데 그거를 이렇게 양수, 음수로 얘기하는 겁니다. 시간차를. 그래서 날짜 계산을 해도 우리가 덧셈 뺄셈을 이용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 552번은 또 덧셈 뺄셈을 어디다 활용을 했냐? 기온에다 활용했네. 기온. 자, 각 지역이 5지역이 있어요. 서울, 대전, 광주, 전주, 부산. 각 지역별로 가장 높은 기온과 가장 낮은 기온, 최고 기온, 최저 기온을 쭉 이렇게 표를 그려서 만들었다. 그때 일교차가 가장 큰 지역. 일교차라는 거는 하루 중에 기온과 가장 높은 기온과 낮은 기온의 요 차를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높은 기온과 낮은 기온의 이 차를 우리가 일교차라고 그러고, 그게 가장 큰 지역이 어디냐? 그러면 우리가 일교차를 계산하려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가장 높은 기온이 만약에 뭐 30도고 가장 낮은 기온이 만약에 10도다. 그럼 이 온도차가 몇 도 차냐? 그지? 말 그대로 일교 차를 물어보는 거니까 가장 높은 기온 30에서 가장 낮은 기온 10을 빼보는 거지. 그러니까는 일교차가 20도더라. 그런 것처럼 그럼 결국 일교차라는 거는 최고 기온에서 가장 낮은 최저 기온을 빼주면 된다. 그렇죠? 그래서 뺄셈을 하는 거예요. 전부 다. 그래서 1번 서울은 최고 기온이 마이너스 1이고 최저 기온이 마이너스 8, 음수 그대로를 빼주는 거다. 자, 계산하면은 이제 뺄셈이니까 마이너스는 그대로 두고 플러스로 바꾸고 부호 바꾸어서 계산하면은 부호는 플러스 8 빼기 1 해서 그래서 서울 기온은 일교차가 7도더라. 그 다음에 대전도 마찬가지. 최고 기온 5도에서 최저 기온 마이너스 3 그대로 빼주는 거다. 자, 뺄셈이니까 덧셈으로 바꿔주고 부호 바꾸니까는 플러스 8이 되네. 그래서 8도가 차이 난다. 광주도 마찬가지. 최고기온 8도에서 최저기온 마이너스 0.5도를 그대로 빼라. 8에다가 덧셈으로 바꿔주면은 플러스 0.5 해서 8.5도가 된다.
4번 마찬가지 최고기온 7에서 전주 마이너스 3을 그대로 빼는 거니까 덧셈으로 바꾸고 부호 바꿔주니까 플러스 10도가 됩니다. 5번 부산 최고기온 10.7도에서 최저기온 그냥 2도입니다. 그냥 2도를 그대로 빼는 거니까 10.7에서 2를 빼면 8.7이 된다. 그래서 일교차를 쭉 조사를 하면은 서울 7도, 일교차가 플러스 7도, 그 다음에 대전이 플러스 8도, 그 다음 세 번째 광주가 플러스 8.5도, 그 다음에 전주 플러스 10도. 아, 전주가 제일 크겠네요. 부산 8.7도. 그래서 일교차가 가장 큰 거는 전주더라. 알겠지? 자, 일교차를 하는 거를 우리가 뺄셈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 553번도 이제 입장객 수에다가 덧셈 뺄셈을 활용을 했는데, 자, 이 표는 어떤 표냐면은 전날과 비교해서 입장객 수를 조사했더니 전날에 비해서 인원수가 더 증가, 더 많이 들어오면은 양의 부호를 사용한 거고, 인원수가 감소하면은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표더래. 근데 월요일에 3,000명이 들어왔는데 금요일에는 입장객 수가 몇 명인지를 물어본대. 자, 그러면 일단 월요일에 3,000명이 왔대. 월요일에 3,000명, 실제 입장객 수가 3,000명인 거고, 여기 표에 나와 있는 화요일은 200명이 입장을 한 게 아니고 양의 부호가 붙었다는 얘기는 전날에 비해서 200명이 더 입장객 수가 증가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실제 입장객 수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전날에 비해서 200명 더 들어왔다. 그러면 실제 월요일에는 3,000명이 들어왔잖아, 그지? 실제 입장객 수는 3,000명이고, 그러면 화요일에는 3,000명보다 200명이 더 들어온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실제 3,000명, 월요일 날 3,000명에다가 200명이 더 들어왔으니까는 플러스 200을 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3,200명이 화요일 날 들어온 거야. 그럼 화요일 날 들어온 게 3,200명이고, 그러면 수요일 날 들어온 한 친구는 마이너스 150명이야. 그럼 이 수요일 날 이 마이너스 150이라는 거는 화요일보다 150명이 더 적게 들어왔다는 얘기야. 그럼 보세요. 일단 화요일은 3,200, 3,000에다가 200을 더한 게 화요일인 거고, 그럼 수요일 인원수 계산은 요거 3,000에다가 200을 더한 거, 요거보다 150명이 적게 들어온 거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150을 빼주면 되겠지. 그죠? 화요일 거를 3,200명을 뭐 하나하나 다 계산해도 되지만은, 화요일 인원수가 3000 더하기 200이고 그거에 비해서 150명이 적은 거니까 빼기 150을 하면 되는 거고, 그럼 목요일은 다시 수요일보다 보세요. 마이너스 250이란 말이야. 지금 여기까지가 수요일인데 요것보다 250명이 더 적게 들어온 거니까 빼기 250을 하면 되는 거고, 이제 마지막 금요일에는 플러스 500이니까 지금 여기까지가 목요일이고 그것보다 500명이 더 늘었대. 플러스 500 이렇게 한 방에 할 수 있단 말이야. 화요일 따로 구하고 수요일 따로 구하고 요일마다 다 입장객 수를 따로 구할 수도 있지만 어차피 우리가 구할 거는 금요일 입장객 수를 구할 거니까. 그래서 요걸 덧셈 뺄셈을 쭉 연달아서 해주면 되겠죠. 뭐 화요일은 3200이고요. 뭐 한 번에 할 수 있지만 차근차근 해봅시다. 그래서 화요일이 3200이고 거기다가 수요일 150명이 줄었네요. 그죠? 그럼 3200에서 150을 빼면은 3050이 될 거고, 여기까지가 수요일. 거기다가 목요일에 250명이 더 줄었네. 그럼 3050에서 250을 빼면은 2800이 됩니까? 자, 마지막 금요일은 500이 더 늘었으니까 3300명이 되겠네요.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뭐 덧셈 뺄셈 뭐 혼합 계산을 하는데 선생님 나처럼 뭐 이렇게 앞에서부터 해 나가도 되지만은, 아니면 뭐 덧셈은 덧셈끼리 따로 하고 뺄셈은 뺄셈끼리 해도 되고, 아니면 요 뒤에 부분 늘어나고 줄어든 거를 먼저 따로 계산한 다음에 3000에다가 더해도 되고, 뭐 계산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이 표가 의미하는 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서 풀어야 된다. 그죠? 자, 그 다음 554번은 이제 나이 문제를 또 덧셈 뺄셈에 활용을 하고 있네. 자, 이 주어진 표가 어떤 표냐? 선생님이 5분이 계십니다. A, B, C, D 5분이 계시고, 그 선생님들의 실제 나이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표에 실제 나이. 그리고 마지막 줄에 나와 있는 게 신체 나이가 아니고 신체 나이에서 실제 선생님들의 나이를 뺀 값을 계산해서 써놓은 거야. 그랬을 때 신체 나이를 구해보래. 실제 선생님들의 신체 나이. 자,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세 번째 줄에 있는 거, 신체 나이에서 실제 나이를 뺀 값이니까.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실제 나이들은 다 알고 있거든, 그지? 자, 그래서 첫 번째 A라는 선생님 신체 나이를 몰라요. 신체 나이를 모르니까는 네모라고 하자. 모르면 네모. 그럼 신체 나이 네모에서 실제 나이가 A 선생님은 39살, 39를 뺀 결과가 여기 마이너스 1이다 이 말이야. 이거 이해되죠? 응?
모르는 신체 나이에서 실제 나이를 뺀 값이 마이너스 1이다. 자, 그럼 이것도 우리 배웠잖아. 네모에서 39를 빼니까는 마이너스 1이 나왔어. 그러면 네모 구하는 식은 뭐가 되냐? 네모 구하는 식은, 그지? 거꾸로 계산이죠. 마이너스 1 계산 결과에다가 뺀 값을 그대로 39를 그대로 빼서 나온 거니까 더해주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이랑 플러스 39를 더하는 거니까 부호는 양수가 되고 39에서 1을 빼니까 38이 된다. 그래서 A라는 선생님의 실제 나이는 38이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 다 똑같이 하면 돼요. B라는 선생님도 신체 나이는 모르니까 네모, 거기다가 실제 나이 41을 빼보니까는 그 값이 마이너스 4다. 그럼 또 B 선생님의 신체 나이는 마이너스 4에다가 뺐던 값 41을 거꾸로 더해주면 된다. 그럼 계산하면은 37이 됩니까? 플러스 37. 그래서 B라는 선생님의 신체 나이는 플러스 37이다. 그럼 C도 마찬가지죠. C 선생님도 신체 나이 네모에서 실제 나이 38 빼보니까 그 결과가 플러스 3이다. 마찬가지 네모 구하는 식은 3에다가 뺐던 값 38을 거꾸로 그대로 더해주면 된다. 그럼 8 더하기, 3 더하기 38이니까 뭐 41이 됩니까? 그래서 C 선생님의 신체 나이는 40입니다. 자, D 선생님도 마찬가지 신체 나이 네모에서 실제 나이 43을 빼니까 마이너스 3이더라. 그럼 또 네모는 계산 결과 마이너스 3에다가 뺐던 값 43을 그대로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계산하면은 양수 음수인데 부호는 양수 빼니까 40이 되네. 그래서 D 선생님의 신체 나이는 40. 마지막 E 선생님도 신체 나이 네모에다가 실제 나이 32살을 빼니까는 플러스 4가 되었다. 그럼 네모는 4 더하기 32에서 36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신체 나이가 가장 많은 선생님이 C 선생님이겠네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 표를 일단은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서 풀어야 되고, 뭐 이해한 거를 이제 계산으로 마무리해서 답까지 가는 문제.